3월이 되었네요. 영락없이 봄이 왔습니다. 공기의 맛이 다르죠. 물론 미세먼지가 있어서 참 안타까움이 있긴 합니다만 햇살이 다르고 공기 맛이 다르고 이곳저곳 다녀보니까 꽃망울 부풀어 있고요. 남쪽에는 이미 매화 꽃을 피웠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울긋불긋 꽃대거리 그런 세상이 될 것이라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기대감을 가지게 되죠. 오늘 연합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설교를 시작하면서 시를 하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려고 그럽니다. 시에 욕이 조금 들어가는데 시니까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제목부터 심란합니다. 봄바람 난 년들입니다. 권나현. 제가 사투리를 좀 이렇게 잘 해서 읽어야 되는데 잘 할란지 모르겠습니다. 보소, 자네도 들었는가? 기어이 아랫말 매화년이 바람이 났다네. 고추보다 매운 겨우살이를 잘 견딘다 싶드만 남녘에서 온 수상한 바람놈이 귓가에 속삭댄께 안 넘어갈 재주가 있단가. 아이고 말도 마소. 어디 매화년 뿐이겠소? 봄에 피는 꽃년들은 모조래기 궁딩이를 들썩대는디 아랫마을은 난리가 났단께요. 키만 삐쩍 큰 목련부터 대급박 피도 안 마른 제비꽃년들까정 난리도 아니어라. 워메 워메 저거 진달래년 주둥이 좀 보소. 삘거게 루주가정 칠했네. 어째야을까. 참말로 수상한 시절이요. 여그저그 온 천지가 난리도 아니구만. 그려 어쩔 수 없제. 잡는다고 되겠어, 말린다고 되겠어. 암만 암만 그것이 자연의 순리라고 아니허라. 보소, 시방 일하고 있을 때가 아니란께 바람난 꽃년들 뺀질뺀질한 낯짝이라도 귀경할라면 우리도 싸게 나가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저는 절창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시를 쓸 생각을 다 했을까 하는데 중간에 욕이 들어가고 사투리가 들어가는데도 얼마나 기가 막힌지 저는 시 읽고 읽고 또 읽고, 와, 이 양반은 참 대단한 양반이다. 이런 시를 쓰다니. 꽃이 피어있는 장면을 보면서 이런 시를 쓸 수 있는 사람은 참 하늘이 내린 재주를 가지고 있구나 하면서 시가 참 맛깔스럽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시를 읽어보았습니다. 곧 꽃 소식 있을 것입니다. 매화로부터 시작해서 산수유나 벚꽃이나 목련에 이르기까지 난리들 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런 시로 설교를 시작을 했느냐 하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초대교회에도 그렇게 봄이 온 거예요.
그동안은 동토의 땅이었습니다. 복음의 한겨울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봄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무슨 봄바람 난 년들처럼 교회로 교회로 몰려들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통제가 안 될 지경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든 더 확대하려고 하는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전면전이 벌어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가 전면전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전면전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까? 전쟁이 벌어졌는데 하여튼 이쪽 저쪽 총동원해서 싸우는 전쟁을 전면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이겨야만 가족을 지킬 수 있고요, 나라를 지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겨야 하니 아군이든 적군이든 다 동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면 사람, 물자면 물자, 무기면 무기, 총동원해서 총집결해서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2000년 전 당시에 교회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벌어진 전면전은 어떤 형태를 띠고 있었을까요? 제가 성경을 통해서 그 전면전의 양상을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성경 두 곳을 읽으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성경을 읽을 때 다라고 하는 단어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다라고 하는 단어가 총 4번 나오는데 우선 두 곳의 다를 보시겠습니다. 16절입니다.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전부 다 사도들 앞으로 다 몰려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몰려든 사람들 가운데는 병든 사람도 있었고 귀신 들린 사람도 있었는데 그들이 몰려오기만 하면 다 고침을 받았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당장 급해진 것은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안 되겠다. 우리도 총력전이다. 선언을 하는 장면이 17절과 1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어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은 화들짝 놀랐고요. 이러다가 밀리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이고요. 그들도 다 모였던 것이고 일단 저들의 우두머리를 잡아 넣어야 저들의 세력이 더 퍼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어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하면 이제부터 교회는 끝이다. 성장은 멈출 것이다. 교회는 사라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다라고 하는 단어, 국어 사전적인 의미는 뭘까요? 국어 사전까지 찾을 필요도 없이 다가 무슨 의미인지 다 알겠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국어 사전을 찾아보았더니 남거나 빠짐이 없이 모두라고 하는 말입니다. 남거나 빠짐이 없이 모두. 아무튼 사도들은 남거나 빠짐이 없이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요. 저들도 남거나 빠짐이 없이 모두 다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최선은 어떤 최선이었습니까? 어떻게든 복음의 봄을 이끌고 오기 위한 최선이었고요. 저들의 최선은 어떤 최선이었습니까? 복음의 봄을 어떻게든 막겠다라고 하는 최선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최초의 전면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동안은 양측 사이에 소소한 말다툼 정도의 싸움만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 그러나 이제는 아니었습니다. 한쪽이 아예 무너지든지 한쪽이 무릎을 꿇고 항복을 하든지 어쨌든 한쪽이 무너져야만 승리할 수 있는 전면전 양상으로 치달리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한 마음입니다. 한 마음. 6.25 전쟁이 한국 진행되고 있을 때에 아군의 중대장이면 중대면 한 100명, 120명 정도 모여있는 군대 조직 아닙니까? 중대장이 한참 전투를 벌이고 나서 아군 수를 세어 보았더니 20여 명밖에 안 남은 거예요. 5분의 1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참 물끄러미 그 병사들을 살펴본 이후에 선을 하나 쫙 그 앞에다 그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전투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 나와 함께 목숨을 내놓고 싸우기를 원하는 자는 이 선을 넘어서 나한테 오라. 그랬더니 병사들이 하나 둘 하나 둘 선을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병사만이 선 저쪽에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모든 병사들의 시선이 그 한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그때 그 병사의 입이 열렸습니다. 중대장님, 저는 다리를 다쳐서 그 선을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 선을 제 뒤에 그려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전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남거나 빠짐이 없이 모두 다 달려들면 저는 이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늘 적들은 긴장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초대교회는 하나로 똘똘 뭉쳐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고 성경 곳곳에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은 이미 우리가 읽고 왔습니다만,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이 충만한 무리들이 전부 다 달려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는데 이걸 어떻게 막겠습니까? 이건 막을 재간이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면서 주고받고 네 것 내 것 없이 사는 아름다운 복된 공동체를 이루었다는데, 이런 무리의 끈끈한 정을 어떻게 막겠습니까? 막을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가족처럼 지냅니다.
교회는 성도가 한 마음이 될 때 어떠한 사단의 세력도 어찌하지 못하는 난공불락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틀림없는 진리인 것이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입만 열면 자기의 편지에서 한 마음이 될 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4장 3절 보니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하나 되는 것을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있으면 그거 안 된다. 어떻게든 하나가 되어야 이긴다. 승리할 수 있다고. 하나가 되는 것 힘써 지켜라, 힘써 지켜라. 흩어지면 무너진다. 강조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2절 말씀을 통해서도 마음을 같이하여, 자막 안 나와요? 예. 빌립보서 2장 2절 말씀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게 마음을 같이해라, 같은 사랑을 가지라, 뜻을 합하라, 한 마음을 품어라. 이 말을 계속 진행합니다. 그러니 초대교회를 누가 무너뜨리겠습니까? 어떤 세력이 와도 걱정이 없는 초대교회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가장제일교회도 앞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다면 한 마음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 안에 하나가 되는 것, 기도의 자리에 한 마음이 되어 모이는 것, 그리고 다 같이 한 성령을 받는 것, 다 같이 힘을 내는 것, 그리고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 이런 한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이 봄에 봄바람 난 연놈들이 한번 되어 보시면 어떻겠느냐. 믿음의 봄바람, 예배의 봄바람, 기도의 봄바람이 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배 드리러 간다네. 기도하러 간다는 거야. 아니, 시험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있는데도 기도한다는 거야. 공부해야지. 기도한다는 거야. 아까 시를 읽으면서 제가 가장 좋았던 구절이 어떤 구절인지 아십니까? 그려. 어쩔 수 없지. 잡는다고 되겠어. 말린다고 되겠어. 암만 암만 그것이 자연의 순리라고 안혀라. 이 문장을 읽는데 우리 성도들이 이랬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못 가게 한다고 그게 막아지겠느냐고, 기도의 자리에 어떻게든 붙든다고 안 가겠느냐고 사람들로부터 그런 소리를 듣고, 예배의 자리에 어떻게든 나와 있고, 기도의 자리에 어떻게든 나와 있고, 봉사의 자리에 어떻게든 나와 있고 하는 것, 이런 성령의 바람에 이끌리는 성도들이 다 같이 한 마음이 되어 있다면, 그런 봄바람이라면 백날 첫날 그런 바람은 추천 상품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그런 바람이 나시는 봄의 계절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전면전이 벌어졌다는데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는 한 마음으로 달려나가지만 적들이라고 해서 한 마음이 안 되어 있겠어요? 적들도 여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여튼 다 모였다고 아까 보셨잖아요. 그렇다면 이 전쟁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이 전쟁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전면전이 벌어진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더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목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무조건 우리는 이깁니다. 무조건 우리는 이깁니다. 이렇게 잡고 어떻게 이기는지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도 총력전을 벌이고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도 총력전을 벌이며 전면전이 벌어졌는데, 사실 처음에 여러분들 본문 보셨습니다만 사도들이 살짝 밀리는 형국, 움찔하는 형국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이 잡혀서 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지도자가 사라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이 싸움을 어떻게 진두지휘하겠습니까? 누가 하겠습니까? 큰 전쟁이 벌어졌는데 대장이 잡혔으니 지도력을 상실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구원군이 나타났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19절과 20절입니다. 주의 사자가, 이 다섯 글자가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여러분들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전쟁, 삶의 전쟁도 여러분들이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 주의 사자가, 이 다섯 글자만 마음판에 새길 수 있다면 그 전쟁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사자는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는 것이죠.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어떻게 다 백성에게 말하라고 하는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왜 이런 지시가 떨어졌을까요? 아직 다 증거하지 못했거든요. 증거하다가 중간에 한 반토막도 증거하지 못했거든요. 사도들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반밖에 못 들었어요. 그러니 주의 사자가 하늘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들 풀어야 되겠다. 풀어주고 다 아직 증거하지 못한 것 뒷부분도 계속 증거하도록 자리를 마련해 줘야지. 주의 사자가 그렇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적들도 움찔했습니다. 전열을 재정비합니다. 그들도 또다시 다 모였습니다. 21절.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도 이 정도 가지는 밀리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는데 원로들까지도 다 모였다라고 하는 것은 현역 가지고는 안 되겠다. 야, 예비군도 다 데리고 와. 은퇴한 사람도 다 데리고 와. 지금 이러면서 그들이 전면전에 나서는 양상이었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전면전의 형태가 더 넓어졌고 하여튼 싸움터 넓이는 더 넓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더 넓어지고 치열해진 이 전쟁은 누가 이길까요? 교회 지도자들도 최선을 다했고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도 그거 어떻게든 막겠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 전쟁 누가 이길까요?
제가 다른 설교 시간에 여호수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하면서 살짝 얘기했었던 내용 가운데 하나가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받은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엄청난 숙제가 바로 코앞에 닥쳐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기에게는 모세의 지도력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친히 찾아가셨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그래서 잠깐 용기를 얻어서 요단강을 건너가기까지는 했습니다. 요단강이야 강 갈라주셨고 그리고 평탄하게 아무 싸움 없이 건너갔으니까 건너갔는데 그 다음에 앞에 맞닥뜨리고 있는 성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은 학자들에 의하면 이중성벽으로 되어져 있었고 난공불락의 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단강은 건넜는데 한시름 놓았는데 저 여리고성 어떻게 무너뜨리나 한번 보기라도 하자. 턱 버티고 있는 여리고성 가까이 가서 성을 살펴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리고성 전투 전면전이 기다리고 있다. 40년 광야에서 머물러 있었던 백성들, 싸움을 해봤습니까? 무지랭이 백성들입니다. 싸움 한번 해본 적이 없는, 군사훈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그런 군사들을 이끌고, 그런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싸운다고 하는 것이 말이 되는가? 저들은 정규군들인데 밤잠을 설치고 입으로 들어가는 밥이 모래알 같았습니다. 성 가까이 가서 어떻게 생겼나라도 쳐다보자 했는데 이때 이 여호수아와 성 사이에 군인 한 명, 칼을 찬 군인 한 명이 턱 하고 나타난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당신은 우리 편입니까? 저쪽 편입니까? 하고 여호수아가 물었죠. 저쪽 편이라고 하면 도망가야 되고 우리 편이라고 하면 안심할 생각이었던 것이죠. 이때 그 군인이 하는 대답이 우리 인생의 정답입니다. 나는 이쪽 편도 아니고 저쪽 편도 아니다. 나는 하나님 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주님이 내 편이냐 저쪽 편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 편이 되어야만 인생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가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늘 내 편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지요. 부부싸움 하더라도 내 편이 되어서 어쨌든 저쪽을 눌렀으면 좋겠지요. 그런데 과연 나는 하나님 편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이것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861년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남북전쟁 내전이었습니다. 남군은 노예를 해방시켜서는 안 된다. 흑인 노예를 해방시키면 목화농사 어떻게 짓느냐. 북군은 노예를 해방시켜라. 흑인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흑인의 인권을 지켜라. 아무튼 남군과 북군 사이에 전면전이 벌어졌던 것이죠.
노예 해방을 이끄는 주장하는 북군은 링컨 대통령이 이끌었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날이면 날마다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참모 하나가 링컨 대통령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우리는 흑인 노예 해방을 주장하고 있으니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겠죠? 이때 링컨의 대답이 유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냐 저쪽 편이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 편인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늘 예배와 기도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이 되어주었던 북군 쪽이 승리하게 되었고 노예가 해방되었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2000년 전 초대교회로 돌아가 보시겠습니다. 복음의 봄이 오고 있는데 이 봄 기운을 어떻게든 더 퍼뜨리려는 교회 지도자들이 있었고요. 복음의 봄을 어떻게든 막아보려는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세력 사이에 전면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때 베드로와 사도들의 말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입니다. 29절 말씀 보실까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어떻게든 우리는 하나님 편이어야 된다. 내가 하나님 편이 될 때 하나님도 내 편이 되어주시는 것이지. 그런데 사람의 말, 그것에 현혹되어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고 베드로와 사도들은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싸움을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 싸움을 누가 이기겠습니까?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도 하나님은 자기들 편이라고 주장을 하고 교회 지도자들도 하나님은 자기들 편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편이 되어준 사람들의 편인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말만 입만 열면 하나님 하나님 했지만 그들에게는 진짜 하나님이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지 그것도 모르고 있으면서 어떻게 그 입으로는 하나님만 얘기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입으로는 하나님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과는 전혀 반대로 나가는 무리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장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편이 되어주시면 좋겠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편이다? 하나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의 편이다 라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입을 열면 하나님 이야기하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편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초대 사도들, 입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편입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의 말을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말을 했습니다만 목에 칼이 들어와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만 계속 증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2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그것만 가지고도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증거하는 것입니다. 입을 열면 계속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고 돌아다니십니까? 드라마 이야기입니까? 개그 이야기입니까? 세상 돌아다니는 유행가 이야기입니까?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증인되어야 할 때, 증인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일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를 불러 주시옵시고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쟁터와도 같은 2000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편이 되어서 증인이 되었었던 사도들의 이야기가 우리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도 세상 속에서 기독교를 반대하는 세력들이, 사단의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하는 역할은 분명합니다. 증인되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이고 하나님 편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믿음의 봄을 이끌고 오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